예, 유라시아 스텝지대에 있었던 사람들, 이곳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사실은 오늘의, 오늘의 제가 말씀드린 역사의 아주 주제예요. 그 유라시아 지역에는 이렇게 넓게 스텝지대가 펼쳐져 있는데요. 이 스텝이라는 것은 일 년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이하인 곳이에요. 아주 건조한 곳이죠. 중간중간에 사막이 있고 초원이 있는데 이 풀들이 길게 자라지 않는 아주 야트막한 초원들이 있는 곳을 흔히 이제 스텝지대라고 불러요. 북쪽은 이 툰드라지대죠. 겨울에 동토지대가 있는 그런 곳이고, 남쪽은 주로 산맥이 많이 이루어진 이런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곳의 기후는 대륙성 기후예요. 겨울이 아, 몹시 춥죠. 그리고 여름에는 서늘하고, 여름에 아주 더운 곳이 있죠. 지대가 낮은 곳은 굉장히 더워요. 근데 고온지방은 그래서 비교적 서늘하죠. 사람 살기에 괜찮은 곳. 그리고 이것은 기본적으로 건조하기 때문에 병해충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농사짓기도 괜찮죠. 물만 있다면 굉장히 사람이 살기 좋고 농사짓기도 좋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산에 눈 녹은 물이 연결된 곳, 그 다음에 경사지 이런 곳에서는 동물이나 사람이 살기에 괜찮은 그런 곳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원 또는 산간 지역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살았죠. 이제 자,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보면요. 목축인과 유목민으로 나눌 수 있어요. 목축인이요. 목축인은 정주해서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고, 유목하는 사람들은 이동하면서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을 유목민이라고 하죠. 근데 이들의 문제는 뭐냐면 곡식, 차, 철기 같은 것들은 이들이 스스로 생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축을 키우면 고기와 고기의 부산물이 나오는데 고기만 먹고 사람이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곡식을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곡식을 재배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농민제국과의 끊임없이 교류를 해야만 살 수가 있었다. 그리고 초원과 산간의 특징은 기후가 아주 열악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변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생존을 크게 위협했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목이란 게 뭔지 한번 보죠. 유목. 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목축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유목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수평 유목과 수직 유목이 있는데요. 수평 유목은 겨울 목초지하고 여름 목초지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수평 유목이라고 할 수 있죠. 몽골고원에 있는 사람들이 수평 유목을 많이 하고요. 저지대와 고지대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들을 수직 유목이라고 합니다. 지중해 지역에 가면 이목이라는 게 있어요. 이동하면서 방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건조한 여름에는 산으로 올라가요. 여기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고 하는 만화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양치기가 있죠. 그 양치기는 봄 되면 가축들을 이끌고 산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봄이 되니까 산 위에도 이제 풀이 나잖아요. 그래서 위에 올라가서 거기서 양을 키우고 여름을 지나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저지에서 목축을 하죠. 근데 저지에는 또 풀이 겨울 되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지에 자라고 있는 풀은 베가지고 건초로 만들죠. 겨울에는 고정된 곳에서 가축이 크고 봄 되면 위로 올라가서 자유롭게 방목하는 이런 게 지중해 지역의 이목이라고 할 수 있죠. 지중해 지역 알프스 산맥에만 있는 게 아니라 천산산맥 같은 높은 곳에서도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산이 높은 곳에 사는 유목민들은 오히려 이동거리가 짧을 수 있는 거죠. 산 위에 올라가서 목축을 하다가 겨울에는 내려와서 낮은 곳에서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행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수평적 유목을 하는 몽골인들의 생활을 보면 이래요. 어, 요 가을부터 보죠. 가을, 가을 초지에서 뭘 하냐면 가축을 살찌우고 겨울나기를 위해서 도살합니다. 젊고 건강한 것들만 남기고 수컷들, 약한 것들을 여기서 도살을 해요. 도살을 해서 겨울 식량으로 준비합니다. 그러고 나서 겨울 방목지로 가요. 그러니까 별, 겨울 방목지는 북풍을 막을 수 있는 곳에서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곳의 가축들은 겨울밤을 날 수 있는 축사가 없어요. 그냥 바깥에 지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겨울에 영하 삼십 도, 사십 도 내려가는 데서 동물들이 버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조금 더 따뜻한 곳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겨울 방목지는 북풍을 버티는 곳에 있어야 된다. 자, 겨울을 잘 지냈어요. 그럼 이제 봄이 되죠. 봄이 되면 새끼를 낳아요. 일제히 새끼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새끼를 일제히 낳도록 조절을 해요. 그러고 나서 새끼를 다 낳은 다음에 그 동물들을 데리고 여름 방목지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여름 방목지에서 아주 자유롭게 해서 추-, 좋은 풀을 충분히 먹여서 살찌는 시기. 그래서 이렇게 한 사이클을 계속 도는 게 몽골인들의 유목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목인들은 어떻게 그럼 경제 생활을 해요? 음, 당연히 가축을 키우겠죠. 그래서 몽골인들의 다섯 종류의 가축이 있어요. 오 대 가축인데 말, 소, 양, 염소, 낙타가 있죠. 특히 양을 많이 키우고요. 낙타는 이동해서 많이 쓰이고, 말은 사람이 타면서 또 늑대 같은 걸 쪼는데 활용을 많이 하죠. 근데 이 몽골인들이 아닌 좀 높은 지대에 사는 이런 사람들은 야크를 많이 키웁니다. 그러니까 티베트 고원에서 가면은 사천 미터 이상의 고산지대에서 야크를 키우는 유목인들이 많고요. 또 시베리아의 툰드라 지대에서는 순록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죠. 이 순록은 오히려 추위에 잘 견디기 때문에 이곳에 많이 산다 그래요. 그럼 왜 이렇게 추운 데 살까요? 아무래도 이곳에는 수-, 이제 순록을 잡아먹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적은 거죠. 아무래도 살기가 힘드니까 늑대 같은 것도 적고 호랑이 숫자도 적고 하니까 아무래도 천적이 적으니까 살기 나름대로 이제 편한 거죠. 그래서 이제 순록을 많이 키우고요. 안데스의 고지에서는 알팔파라고 하는 특이한 동물을 키우더라고요. 그러니까 각 지역에 맞는 동물들을 키운다. 근데 몽골 지역에서는 주로 양과 염소를 식량으로 삼기 위해서 많이 키우고, 어, 말, 소, 낙타 이런 것들은 다용도로 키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동물을 키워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산물을 가지고 경제생활을 하겠죠. 그 동물을 잡으면 동물의 가죽이 나온 거고요. 양, 양 가죽, 뭐 염소 가죽, 말 가죽, 소 가죽 이런 걸 가지고 텐트도 만들고 의복도 만들고 또 거기서 품질이 좋은 건 뭐 농업지대에 수-, 팔기도 하고 하겠죠. 그리고 이것을 가을에 되면 고기를 잡아가지고 식량을 만드는데 육포, 마른 고기, 고기를 말려서 육포로 만들어서 식량을 만들기도 하고 순대 같은 것도 이 지역의 출신이죠. 음, 순대. 순대 안에 야채 같은 것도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야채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순대를 만들었다고 하는 거고요. 또 동물 부산물로서 치즈, 또 술도, 음, 뭐 말젓 같은 걸로 술을 담기도 하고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옵니다. 문제는 이것만 갖고는 이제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외부 조달이 필요하다. 사치품도 있어야 되고 그릇도 있어야 되고 철제품, 곡물. 이들한테 중요한 비타민 공급처가 차거든요. 그러니까 차를 마시지 않으면 이들, 이들이 건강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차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곳은 차를, 차가 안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을 해야 되겠죠. 교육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가 중요하냐? 오아시스 지대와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몽골 고원 같은 게 굉장히 척박하기 때문에 이들한테 필요한 곡물, 차, 철기, 그 그릇 이런 것들은 지역의 오아시스와의 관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평화시에는 교육을 통해서 하면 되겠죠. 이들이 만들어낸, 만들어낸 가죽, 그다음에 뭐 육포, 뭐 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동투르키스탄의 오아시스랑 서로 교류를 해가지고 이들이 생활을 영위를 했던 거죠. 평화시에는 교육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날 이 지역을 보면요, 조금 이제 환경이 변하고 있어요. 이 서투르키스탄에 있었던 아주 환경, 환경 파괴의 중요한 사건이 뭐였냐면 아랄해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아랄해가 굉장히 컸어요. 근데 오늘날 지금 아랄해가 삼분의 일도 안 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랄해로 시르강과 아무강이 강이 흘러가지고 이 아랄해로 모이게 되었었는데 이십 세기 초반에 이 지역을 대규모로 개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뭘 심었냐면 목화밭을 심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고려인이라는 사람들이 이주를 많이 했잖아요. 강제 이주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고려인만 이주한 게 아니라 많은 민족들이 이 지역으로 이주했는데 그 목적이 뭐였냐면 이 목화밭을 개척하라고 이쪽으로 많이 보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목화밭이 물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이 목화밭에 물을 주기 위해서 시르강과 아무강의 강물을 끌어들여서 이쪽에 물을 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랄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되어 있는 거고요. 조만간 아랄해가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자, 인류의 산업화된 삶을 위해서 자연환경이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던 거고요. 이 중국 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상당히 많은 초원이 사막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농업인이 대규모로 이주를 했어요. 원래 오르도스라는 것이 초원지대였거든요. 황하가 이렇게 돌아나는 것이 오르도스인데 그것이 초원이었는데 이곳을 농민들이 가서 여기를 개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농토로 만들었습니다. 옥수수, 콩, 뭐 이런 것들을 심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먼지가 많이 날려요. 또 고비사막 남쪽에도 많은 농민들이 이주를 해가지고 거기를 개간을 했어요. 초원을. 초원을 농토로 만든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고비 사막이 엄청나게 확장을 했고요. 오르도스도 원래 초원이었는데 사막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한반도에 미세먼지도 많이 날라오잖아요. 그 이유가 과거에는 초원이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먼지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이것을 농토로 바꾸다 보니까 사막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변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다가 나무를 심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원래 이곳이 나무가 살 만큼 비가 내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초원으로 했었다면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았을 텐데 이 초원을 갈아엎고 농토로 만든 이게 이제 사막화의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되었던 거죠. 결국은 인류의 산업화된 삶을 위해서 자연이 희생해야만 했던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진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